네, 도겸 씨. 아, 뭐
아니 마이크가 막 날 부르는 것 같아.
아무도 부른 적 없어요.
어, 노래만 나오면 막 끌려가고 막
혹시 질문
질문이요? 아! 건우 씨 질문이요?
이거 그러니까 질문들 중에 팝, 팝 없죠?
팝 없습니다.
그렇죠.
그렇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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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트와이스의 Yes or Yes.
같은 뭐죠? 정답. 자, yoonji
뭘 고를지 몰라 준비해봤어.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. 네 마음을 몰라 준비해봤어. 하나만 선택해 어서 yes or yes. 싫어는 싫어 너 아니면 거절은 거절해. 선택지는 하나 선택은 네가
아, 진짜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정답, 정답.
정답.
네네. 와, 정답이고요. 진짜 이렇게 조슈아 씨와 정한 씨를 보고 있으면 좀 같은 가요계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네. 아, 모를 수 있는 건 정말 존중하는데 정말 너무 모르네요. <laughs> 네.
나도 모르는데 진짜 모르는 거지.
네, 진짜. 죄송한데 뚜아뚜지가 더 잘 출 것 같아요. 네, 반성하세요. 네.